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대한중앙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제 지인이 준 질문을 토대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아무래도 부동산을 한 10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지인들이 이것저것 많이 물어봐요. 거의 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, 네이버 지식인 수준인데요. 이번에는 일단 사례를 조금 각색을 하면 제 친구가 전화가 왔습니다. 원래 자기가 전세를 2억에 살고 있대요. 지금 이제 4년이나 산 거예요. 이제 주인이 나가라고 하면은 나가야 되는 시점이 도래한 거죠. 근데 지금 보니까 전세 시세가 3억인 겁니다. 그러니까 그때는 입주장이었고 좀 저렴하게 들어간 거였어요. 집주인도 울며 겨자 먹기로 주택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4년을 살게 한 거고, 이제 시세가 3억이니까 전세금을 올려주던지 아니면은 월세를 조금 달라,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제 친구의 질문은 이겁니다. 지금 나는 전세로 2억으로 살고 있지만 시세가 3억이다. 전세금을 1억을 더 올려주긴 싫고, 만약에 그 1억에 대한 부분을 월세로 계산을 했을 때는 얼마를 내면 되냐, 이게 질문이었습니다. 원래 FM으로 공식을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1억에 대한 부분을 올려줘야 되잖아요. 1억 곱하기 전세 전환율이라는 퍼센테이지가 있습니다. 요즘에 한 5, 6% 나오나 모르겠는데 그걸 곱하면은 금액이 나오겠죠. 그거를 12개월로 나누면은 달에 내야 되는 금액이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전세 금액을 1억을 올려줘야 되잖아요. 그럼 1억 곱하기 전세 전환율을 5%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1억 곱하기 5% 하면 얼마죠? 500만 원이죠. 500만 원을 다시 12개월, 1년이 12개월이니까요. 나누면 얼마죠? 한 42만 원 정도 나올 겁니다. 근데 이게 딱 정해진 금액은 아니고요. 서로가 조율해서 맞춰 나갈 수 있겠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정해진 규칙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것은 서로의 조율과 합의가 우선이다. 집주인 입장에서도 그냥 기존 그대로 살고 있던 애 안 먹이던 사람이 그대로 살아주면 더 고마운 일이고, 임차인 입장에서도 이 집이 마음에 드니까 원래 살던 집에서 쭉 살면 좋은 거기 때문에 공식으로 계산한 금액이 예를 들어 42만 원, 뭐 50만 원이 나왔다고 치더라도 조금 서로 조율해서 뭐 35만 원이나 아니면은 뭐 45만 원이나 서로가 이제 의사가 합치가 돼야 되겠지만 그런 식으로 조율해가지고 계약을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나는 저런 계산 공식 모르겠다, 그냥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냐 물어보시면 보증금 1,000만 원당 약 4, 5만 원, 그냥 5만 원 잡을게요. 보증금 1,000만 원당 5만 원. 그럼 1억이면 얼마죠? 50만 원이죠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습니다. 오늘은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했을 때 월세를 얼마 줘야 되느냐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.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